샬롬 안녕하셨어요 오늘 금요일 아침입니다 21일 하나님의 귀한 말씀과 함께 출발을 하게 돼서 무척 기쁘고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복상할 말씀은 이사야서 1장에서 4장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1장 말씀 복상 시작하겠습니다 유다왕 우시야와 요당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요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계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우지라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은그 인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 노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진 백성이여 행악의 종자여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일을 만우리 여겨 멀리 하고 물러갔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폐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상한것이 없이 상한 것과 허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건을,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다. 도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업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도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같이 훈폐하였고딸씨우는 포도오리 망대같이 참매밭의 원두막같이 애워 쌓인 성국같이 겨우 남았도다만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같고 고무라같았으리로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무라 백성들아 우리 하나님의 법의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니? 나는 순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하지 마, 어린 양이나 순염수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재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그냥 내가 가진 여기는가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내 마음 너희의 월삭과 정한절기를신호하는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집에 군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벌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이는 너희의 손이 귀가 가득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절에서 너 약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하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죽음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며, 지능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됩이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 입의 말씀이니라. 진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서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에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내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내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더다. 내 고관들은 폐역하여 도둑과 짝하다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하를 위하여 신혼하지 않니 하며 과부의 성사를 수리하지 않니 하는 거다 그러므로 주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듯 슬프다 내가 장참의 대적에게 부응하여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내가 또내 손을 내게 돌려 네 기꺼기를 현물로 씹듯이 놓여 청결하게 하며 내 혼잣물을 다 제하여 버리 내가 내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내 모사들을 불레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네가 의의 성읍이라 진실한 고울이라 불리리라 하셨나니시우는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배역한 자와 저희는 함께 폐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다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함으로 말미야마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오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은 것이요, 물 없는 동산 같은 이. 강한 자는 산 삼오락이 같고, 그의 행운은 불티 같다. 함께 할 것이나, 을 사람이 없으리라. 이사야서 이장 말씀 계속해서 묵상합니다. 아모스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의 광야 말씀이다. 마디래 여호와의 산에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혀설 것이요. 모든 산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감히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리며 야곱의 행나님의전에 이르다. 그가 그 얘기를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니. 이는 율법이 시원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입니다. 가 일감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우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손을 치지 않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않니하리라 야곱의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주께서 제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으니 그들에게 동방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불에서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습니다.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피가 가득하고 경거가 무수하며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함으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계하며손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합니다. 그대로 용서하지 마옵소서. 너희는 바울팀에 들어가니. 진트에 숨어 여호와의 우영과그 광대하신 영광을 피하라. 하나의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리라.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기라 내자 만군의 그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 한 자에게 이 말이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또 내반울의 높고 높은 모든 백통목과하산의 모든 상수리 나무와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솟아오른 작은 언덕과 모든 높은 만개와, 모든 견고한 성읍과 다시 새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초강물의 말이니, 그날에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며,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들이 암혈과 토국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을 하실 때에 그의 위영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다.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경배하려고 만들었던 은 우상과 금 우상을 그날에 두더지로 박쥐에게 던지고, 암벽과 험악한 파울 팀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을 하실 때에, 그의 위험과 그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너희는 인생을 지지하지 말라. 너희 호흡은 코에 있나니. 제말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이사야서 3장 말씀 계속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주만군의 요호와께서 일체름과 유다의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보리시기곧 그가 의지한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한 모든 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수자와 장로와 오시부장과 귀인과 도사와 정교한 장인과 음나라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사스리게 하시며 백성 새로 확대하며 각기 요술를 향해한다. 아이가 노인에게 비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전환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게는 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된 손 아래에, 돌아 할 것이면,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느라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시라. t t l e little, little, l i t t 로 e little, little, l i t t 의 e l i t 하였습니다 t t 그들의 안식이 l e 하되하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동과 같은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으시니 그들의 재앙을 차취하였다 너희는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험을 받을 것입니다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다스리는 자는 여자들이다 내 백성요 애인도자 같이 내 유혹과 너를 유혹하여 단잇기를 어지럽히느니라. 여호와께서 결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시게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보관들을 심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노희의 기름도다. 어찌하여 너희가내 백성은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맺돌기를 하느냐. 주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 있는 일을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도말씀하시리 시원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작거려 버리며, 발로는 생생한 소리를 낸다 하시더라 그러므로, 주께서 시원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가체가 드러나게 하시리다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에 망사와, 한달 장식과 귀고리와 발목고리와 얼굴 가리게와 화관과 발목사슬과 띠와 향압과 오신부와 판지와 코구리와 예복과 거듭과 목도리와 손주문과와 손거울과 세마포트와리수건과 노구를 제하시기 그때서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도끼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붉은 배옷이 화려한 옷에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분은 슬퍼하며 혹할 것이며 시원히 황폐하 땅에 있습니다. 이사여서 사장 말씀 계속해서 묵상하겠습니다. 그날의 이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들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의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운 것이며 그 땅에서 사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운 것이니 시온의 남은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들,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용과 소멸한 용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됩니다. 그 하시는 온 신혼상과 모든 지폐 위에 낮에는 구름과 연기 밤이면 거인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해 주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동일을 피한 그늘을 지으며 또풍우을 피하여 숨는 곳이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귀족 중에 귀족 왕족이야 이렇게 평가하기도 합니다. 네 사람의 유다 왕들을 상대로 해서 리얼 활동을 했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실망스러운 일이 많았습니다. 만 나중에는 그 왕들 중에 일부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묵상하여서 이사야의 환경활동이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마침에 보면 예루살렘 유다라고 용어가 자주 등장하는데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용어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는 말들이지만 어쩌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양식과 또그 말씀을 의지해 사는 것이 최선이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곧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길이다. 우리 사스 선지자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스라 선지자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기도들이 됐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 하시는 감사드립니다. 과거 우리 나라가 가난하고 힘들었던 때 우리 민족에 이 우리 하나님께서 큰 사랑을 베푸셔서 이렇게 잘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 민족이 이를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회 에 가득한 죄악들을 용서해 주시고. 아한님들이 결박당할 영원히 우리 곁을 떠나가게 하어서 코로나19로 인한 교육, 산업, 사회, 경제적인 폐해가 어서서 회복되게 하시고 코로나 취약계층, 보상인들 모두가 다 속히 일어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특별한 지혜를 주셔서 다른 정치를 타여서 잘 대응하게 하여서 평하면잘대응하게습서다 나라가 편안하게 이념, 지역, 계층, 세대 간의 모든 갈등을 우리 하나님께서 조정해 주셔서, 막힌 다음문 무너져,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어옵셔서 이사 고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그 이름으로 기도하옵니다. 여러분, 편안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